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헌법학자라고 일컬어지는 허영교수, 경희대학교 석좌 교수입니다. 아주 대단한 석학인데요. 사법시험위원도 지속적으로 했고 정말 훌륭한 분입니다. 이 허영교수, 헌법학의 대가 일 등으로 꼽히고 있는 헌, 헌, 헌법학자 허영교수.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이 헌법재판소의 문제점은 실로 크다. 무엇이냐? 내용 핵심은 절차적인 불공정이 심각한데 이 헌법재판소 열 가지를 갖다가 엄청난 실수를 했다. 이거는 헌법재판소 앞으로 진짜 어렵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가루가 된다, 가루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의미심장한 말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허영 교수가 예고하면은 틀림없이 예상대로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이분은 엄청나게 영향력이 큰 분입니다. 이 헌법학자 허영 경희대 석좌 교수가 최근에 헌법재판소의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절차를 하는 것을 보면서 이거는 위법행위가 한두 개가 아니다. 다수의 위법행위가 발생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현재 헌재가 벌이고 있는 그, 그 행동에 대해서 총 한 열 가지 정도 위법 사례를 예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시를 했습니다. 첫째가 답변서 제출을 기일, 답변서를 제출 기일하는 것을 갖다가 보장을 안 해준다는 거죠. 보장을. 헌법재판소법하고 형사소송법에 따르면은 피소추인, 소출당하는 변호인단은 칠 일간의 답변 기일을 보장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헌재는요, 이거를 무시하고 즉시 수신 간주로 처리한 뒤에 공판기일을 일방적으로 지정해 버립니다. 이게 지금 위반 사례라는 겁니다. 첫째가. 두 번째 위반 사례는 변론기일을 일방적으로 지정한다는 겁니다. 변론기일은 소추를 받는 변호인단하고 협의를 해서 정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헌재는 일주일에 두 번씩 총 팔 차에 걸쳐서 초기에 변론을 진행하도록 자기들이 강제했습니다. 일방적으로 정한 겁니다. 이거는 위법입니다. 허 교수는 이거는 절차적 위법이고 불공정한 행위라고 그랬습니다. 절, 절차에 있어서는 위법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수사 서류 송부 촉탁을 수용했다는 것. 수사 서류를 갖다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어? 그걸 송부해달라고 촉탁을 했다는 거. 이거는 완전한 수사 중인 서류는 절대 에, 해서는 안 됩니다. 이 헌법재판소법 제삼십이 조 단서에 따르면은 수사 또는 재판 중인 사건의 서류는 송부 촉탁이 허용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헌재는 내란죄 사건의 수사 기록 송부 촉탁을 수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탄핵소추의 사유를 변경 허용했습니다. 국회가 탄핵소추안의 핵심 내용인 내란죄를 갖다가 철회하겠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헌재는 이를 받아들여, 받아들이면 안 되거든요. 받아들여서 탄핵소추의 동일성을 해치는 결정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헌법재판소법 형사소송법을 위반한 행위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증인신문 참여권을 박탈했습니다. 오 차 변론부터 피소추인에게 보장된 증인신문 참여권이 박탈됐습니다. 허 교수는 이를 피소추인의 방어권을 침해했다고 어, 보고 위법 행위로 지적을 했습니다. 또 여섯 번째는요, 홍장원의 메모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진위를 확인을 안 했다는 겁니다. 미흡했다 이 얘기입니다. 헌재는 홍장원의 메모에 대해서 필적 감정을 반드시 통해서 진위 확인을 하지도 않고 그대로 증거로, 그게 누가 썼는지도 모르는 건데 지가 썼는지 누가 썼는지도 모르는데 그 필적을 감정도 안 하고 그대로 그걸 갖다가 증거로 채택했다는 것. 이거는 이렇게 헌재가 헌법 지식에 무식해서야 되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진술 번복 증인의 증언을 채택했습니다. 법원은 최근에 개정된 형사소송법에 따라 진술을 번복한 증인의 증언을 신뢰할 수 있는지 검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헌재는 이진우와 김현태 등 주요 증인의 번복된 증언을 그대로 채택을 했습니다. 여덟 번째, 우리법 연구회 출신 재판관 임명 논란입니다. 공정성 논란이 있는 우리법 연구회 출신 마은혁을 지속적으로 임명시키려 한 것은 헌법재판소의 중립성을 의심케 하는 아주 좋지 않은 요소입니다.
아홉 번째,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안 각하 필요성인데 헌재의 주석서에 따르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안은 요건이 부족해서 각하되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헌재는 이거를 무시하고 절차를 강행했다는 바로 이 무식한 헌법재판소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에, 봅니다. 열 번째는 졸속 심판을 강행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열일곱 차례 변론이 진행된 바 있는데 졸속 심판 뭐 여덟 번, 아홉 번 뭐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열 번까지 늘어났습니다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졸속하게 심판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허영 교수는 진단을 했습니다. 지금 허영 교수가 이렇게 헌법의 최고 권위자가 이렇게 적시를 하고 사례를 꼽았다면은 헌법재판소는 없어져야 되는 조직이다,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이 대학자가 이렇게 적시를 해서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나온 그것만 해도 이런 정도 위법 상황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행한다면, 이렇다면은 허영 교수는 물론이거니와 헌법재판소 자체가 없어져, 없어져야 한다, 이렇게들 주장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죠. 오히려 대법원에서 일 심, 이 심, 삼 심을 거치는 것이 훨씬 정의롭고 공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사법괴물이라는 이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 문형배는 어디서부터 온 사람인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사법 지식은 있는 사람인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위법을 하는지 상당히 신기로운 괴물이다, 이렇게 보인다고들 얘기합니다. 사법괴물. 왜 하필이면 대한민국이 이 어려운 시대에 이자가 이런 모든 것을 위법을 하는 위법 사례를 남기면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법치국가를 망가뜨리고 있을까요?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은 겁니다. 네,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분노가 솟구칩니다. 용서하고 싶지 않은 분노 있지 않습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론전을 끝까지 펼쳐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완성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대통령이 빨리 귀환해야 합니다.
자, 구치소에 있는 대통령의 신속 귀환을 우리 바라는 의미에서 대통령 파이팅을 한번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파이팅! 윤석열 대통령 파이팅입니다.